근데 맥크리 무조건 있어요.
방금 누구 걸 지었는지 모르겠네.
보고 있고 그래 빠졌다 호그.
네, 빠졌어요.
안 물렸어요, 안 물렸대요.
바로 깨지네. 아. 야. 그래 빠졌다 호그.
아니, 잘해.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아 뭐야. 나 이거 호그할게 그냥.
너무 다 따로 딸리는데?
네. 내가 먼저 잘렸어. 아. 근데 걔 잘해.
어 잡았다.
어, 개꿀, 가자.
가보자 가보자.
근데, 좀 나와볼래요?
안돼 터지 안돼.
해줄게요. 근데 트레 없어. 겐지만 좀 조심하면서 하자.
디바클. 아 나 부활 좀.
뛰었어! 야, 내가 살렸다, 호그.
나 피반. 나 피 오케이. 나이스 끌.
개피, 루시우 개피.
디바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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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백화 컷.
어, 포화? 조금 아깝지 않나? 아닌가?
자 괜찮아.
나 디바 잡았어. 응, 디바 성화 잡았어.
호그 앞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면 끌게 내가 오면 끌게.
끌리면 소리 지르세요. 재워줄게요.
루시그로 간다.
왜 안 어딨지?
네?
루시필 루시필. 아 까비.
호그 재웠어요?
내가 끌게 내가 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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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게.
오케이, 나이스.
루시 끌었다 루시 끌었다.
해줘요, 이거 같이 해줘. 오케이.
아, 그렇다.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호그 필. 풀피 됐고 풀피 됐어.
오케이.
우리 디바 갔어. 맥클 사운드 하는데 어디 갔냐? 맥클 사운드 하는데 맥클 사운드 하는데 2층인가?
디바.
와,
겐지 파라 잡으려고 허둥허둥거리네. 개뻘궁이에요? 저거?
디바 끌게 디바 끌게 디바 끌게.
겐지 필인데?
아 루시 끌어야겠다. 루시 끌게. 루시필. 얘들아 루시필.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개뻘고.
그냥 던지네.
겐지궁 없고, 얘 맥크리궁이나, 상대 파라 나왔어요?
보고 2층.
어, 나 우쿨 한 방이네.
그거 주면 안 되는데.
끌래요, 그러면.
잘가. 센스 지렸고.
파라 필, 파라 필! 그 뭐야, 메르신 저 힐 한 번만요.
자, 오면 끌게. 괜찮아. 오면 끌게 오면 끌게.
아나 힐 한 번만요. 아,
어디야?
나이스 잘했다.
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두명 잘했으면 됐다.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아, 존나 아프다.
맥크리끌 맥크리끌. 아이 시댕.
감사합니다.
매트리스 키고 있어요.
야 떨어졌다. 아
아, 죽었다.
버텨봐, 99까지만. 얘 99다.
아, 진짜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아나가 죽었어.
필.
먹었는데?
뭐야, 뭐, 나이스.
얘는 안 돌아왔어.
C9. C9, C9, C9. 아, 지금 마스터, 그마. 5번 왔다 갔다 한다. 힘들다.
정착해야지.
올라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그래, 돌아요, 이거.
그래, 들었어요?
이렇게 잘 쏘는데?
호구.
쟤 어디냐? 야, 이렇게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 풀렸다, 메시야. 오필, 오필, 필반.
호구필, 호구필, 호구필.
하나 도와줄 사람?
갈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왼쪽에 윤중이 있었어요. 제가 다 때렸어요.
필. 필, 안 되나? 안 되네.
아, 얘 나만 보고 있어, 드래거.
뭐야? 아.
매트리스 없어요.
죽여야겠다.
다시 하자.
아.
모여서 바로 가면 돼, 모여서 바로 가면 돼. 나, 우리, 빨리 가. 오른쪽 오고, 오른쪽 오고, 오른쪽 오고, 오른쪽 오고. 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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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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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잔다, 나
디바, 오른쪽.
맥크리 루시, 루시, 루시 컷.
깨어진다, 깨어져.
맥크리 오른쪽.
공격력 증폭.
P1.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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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대놓고 오네.
나 짤.
필, 겐지
필, 겐지 필.
뒤로 나와볼래요? 힐 줄게요.
겐지 필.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필. 역행 없어, 역행 없어.
잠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겐지 어디 갔어? 겐지 빠졌네.
이거 파라님 뽕 드릴게, 그냥 싸울 때.
느껴본 적 있어?
맥크리부터 녹여주세요. 맥크리 잘해요.
호그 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호그 컷. 그 루시우 있지 않았어?
됐어.
이제네.
나이스. 저 누구예요, 앞에?
오이.
아, 나이스. 프라임 잘한다.
네? 오, 깜짝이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죽겠다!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 그랬어. 나이스.
나이스.
와, 역시. 빨동이 늦었다.
호구 오른쪽, 호구 오른쪽, 호구 오른쪽.
이렇게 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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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나이스.
아, 호그 존나 못해. 루시 필, 잘.
겐지 잡아줘.
야, 이거 끌어볼게, 겐지. 겐지 궁 있어, 저거.
반피.
파라님! 오케이.
오고 살려줄랑.
와, 나이스.
아, 맥크리 안 끌려, 이게? 겐지 잘못 뛰었다, 겐지 잘못 뛰었다, 겐지 잘못 뛰었다. 자, 안 당하고요.
호구, 호구 정면?
뭐야, 쟤 뭐야.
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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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깨워줘, 깨워줘.
오케이. 아, 내가 이거밖에 힐 못해줘, 나 이제.
됐어, 됐어. 루시 피반, 루시 필, 컷. 비트 쓸라 했다, 저거.
밑에 못 썼어요.
썼어, 비트 있어, 저거.
상대 트레 있거든, 뒤에. 상대 트레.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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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케어. 트레 필!
옆에 없어, 옆에 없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2층 맥크리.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각이다.
잘 들어갔다.
아,
괜찮아.
뭐?
어? 근데 위도 나왔네요. 지었어!
아나 잘, 아나 잘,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다시 할까?
뭐야?
어?
아니, 이게 왜 터져?
할만한데? 할만한데? 오케이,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나이스!
루시우 끌!
나이스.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호그 살려주면.
방심하면. 대신 트레이서가 힘 못 써, 진짜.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계속 케어해주고 있잖아, 지금.
거의 다 못 잡아.
아나만 살면 돼, 아나만.
지원해드리죠.
됐다, 1벤이다. 처먹어라.
해봅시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호구, 오른쪽 다리.
제가 보살펴드리죠.
찾았어요, 호구.
아, 못 끌었다. 아,
와.
아, 뭐야.
아이고.
상대 거점 안 먹었거든, 아직? 거점 아직 안 먹었거든?
이렇게 다시 가죠, 다시 가죠.
여기 모여서 하면 바로 돼.
상대 원탱이에요, 호그 원탱. 저희 안 돼가지고 윈스턴 같은 거 들어도 돼요. 저 케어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 상대 어차피 제가 이겨요.
오케이, 물러갈게.
제가 이겨요.
겐지끌, 겐지끌, 겐지끌. 야, 뭐야, 겐지 왜 안 죽어? 아.
아이고, 까비, 까비. 침착하자.
트레 아나 쪽에 조심, 아나 쪽에 트레 조심. 아, 이게, 호그가 끌면은, 공중에서 끌리면.
빨폭.
공격력.
왼쪽 트레.
근데 이거 위도가 프리한 것도 맞아.
트레 오른쪽.
이쪽 물러가긴 가야 돼.
네.
윈스턴이 없으니까 힘든데.
가볼게, 이거.
지어놨어.
가볼게, 가보자.
야, 루시 개새끼 지었어. 아, 내가 죽었다. 미안.
겐지끌, 겐지끌. 겐지필.
아니, 근데 못 잡아, 왜 끌고.
아, 이렇게 원콤이 안 나, 저거. 아까부터. 아이씨.
머리 쪽을 좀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미안. 그만해요?
할만하거든, 이거?
님들 다
안 되네.
부활, 한번 됐어?
가비.
안 되겠다.
이거 윈스턴 디바 가서 일단
아, 윈스턴 필요할 것 같아.
또 잡아야 될 것 같아.
나 혼자 위도 못 잡아, 이거. 겐지가 같이 껴주던가.
지었어, 이 개새끼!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호그 있는 것 같은데?
아, 내가 죽겠다, 근데.
호그 조심하고.
네, 케어 좋아.
겐지 새끼 잡았어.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잡자, 겐지 잡자.
잡았어.
겐지 컷. 나이스, 개뻘궁.
뽕 주고 싶어! 제발! 재밌다. 아, 미안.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나이스, 야!
우와!
오버잖아!
좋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불타네?
인생파티 녹화하세요.
이제 불타네요?
녹화하세요, 디바님.
요거 아니겠습니까?
디바님 녹화하세요.
자, 이제 불타니까 제 옆에만 있으세요.
디바님 녹화하세요.
예, 확인. 오케이, 확인.
인생파티예요.
야, 죽겠다.
아, 루시우.
아, 이거 내가 트레 안 지었으면 트레까지 죽이는 건데. 까비?
끌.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어요? 트레니?
아, 나이스. 이거 바꿨다.
호그 있다, 야.
자.
깜짝 놀랐다, 저거. 어우씨. 끌릴 뻔했다.
위도 왼쪽이.
왼쪽 위?
해봐.
아니야? 나 왼쪽에서 본 것 같아.
오케이.
야, 아, 한 번 더 뛰어.
우리 메르시 부활도 있다.
피해, 호그 피해, 오른쪽에.
호가, 호가.
아, 되게 잘못했다, 내가.
어,
아, 피,
케어주세요, 케어.
자.
천천히 해보자. 이거, 메르시님 비바빠. 말하자마자 궁 쓰네.
아, 내가 먼저 했어. 아이고, 아이고.
파라한테 죽었어. 디바 볼래요?
아.
이거 좀 힘들겠는데.
아니면은 빼고 한 번에 가던.
아, 이거 못 뺄걸요? 근데 많이 잘랐어, 그래도.
이걸 내가 때려줘야.
빨리 빨리 와요, 보자.
비벼보자, 겐지 비벼봐.
공 있으니까
혼자.
겐지님, 이거,
가자마자 쓸 수 있다.
나도 왔거든, 나도 왔거든.
오피, 와.
아, 아.
겐지님 위로 긁을 수 있어?
오, 파라클. 파라클, 파라클. 나이스, 야.
야, 이거 살릴 수,
막았군.
야, 존나 잘해줬다, 이거.
아, 뭐야, 이거 막았는데?
발할라를 향하여.
아, 뛰어, 뛰어, 위로 계속 뛰어! 오케이.
피해, 겐지 피해, 오케이.
아니, 우리 겐지 부조 박혀가지고 존나 녹아.
제가 왔어요.
도와줄게.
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이고, 끌렸다, 나.
그냥 이길 판이다 이건.
근데 죽게 되잖아!
들어와, 들어와.
아니, 그거 빨리 할 때가 아니잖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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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다 먹었어. 상황에서 오렌지를 빠네.
아, 우리
그래, 오른쪽.
개피! 트레 개피!
트레, 트레, 트레 살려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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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래 빠졌다, 그래 빠졌다, 그래 빠진 소리 나왔다.
야, 아나야, 나 이거 뽕 줄 수 있어.
누구야? 안, 너가 눈이 누군데?
아, 우리 뒤에 트레, 트레가 우리 보.
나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 어딘데?
나 뒤에 너.
가보세요.
아!
드릴게요.
야, 끌릴게.
근데, 어!
어, 야, 뭐야.
근데 끝났어. 아.
끝났어, 끝났어. 뭐야, 야, 안 끝났는데?
뭐야, 아, 디바 뽕 줄.
파라 피반, 파라 피반,
괜찮아.
야, 왜, 에임이 아니야, 진짜 에반데, 에임이?
파필, 파필. 들어올걸?
끝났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오. 디바 개고수.
바이바이.
파라클.
디바 개고수 인정. 같이 보고 갈까?
그냥 보지 마세요.
아, 한 번 더 다시.
별거 없어요.